여러분 안녕하세요. Rev and Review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미래형 럭셔리 세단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이천오백오십 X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미 전 세계에서 럭셔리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지만 이번 모델은 그 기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에서 혁신적인 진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이천오백오십 X는 마치 바람이 깎아 만든 듯한 유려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이 한층 넓어지고 양옆에는 초슬림 쿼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수평으로 뻗어 있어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매끈한 보닛 라인이 근육질의 숄더 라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fastback 스타일의 루프라인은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디자인은 단순히 미적인 요소를 넘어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도어 핸들은 차량에 접근하면 자동으로 돌출되며 이십일 인치 터빈 스타일의 알로이 휠이 세련된 마무리를 더합니다. 후면부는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엘이디 라이트바와 중앙의 제네시스 엠블럼으로 완성되어 밤에는 더욱 인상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죠. 외관만큼이나 G 이천오백오십 X의 주행 능력도 놀랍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기형과 하이브리드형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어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운전자와 친환경 운전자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전기형 모델은 듀얼 모터 시스템을 탑재해 최고 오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팔 초 만에 도달합니다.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감은 정말 중독적이며 어떤 도로에서도 완벽한 그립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약 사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가솔린과 전기 구동 간의 전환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매끄럽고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도 새롭게 조정되어 주행 스타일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부드러운 승차감과 민첩한 핸들링의 균형이 완벽하며 시내 주행이든 산길이든 언제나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조향감은 정밀하고 브레이크는 일관된 제동력을 유지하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떠한 날씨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모델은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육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 시 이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여는 순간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은은한 ambient light가 대시보드와 도어, 센터 콘솔을 감싸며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 천연 wood trim, brushed 알루미늄 장식 등 모든 소재가 최고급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이십칠 인치 곡면 OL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해 깔끔하면서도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음성 인식 기능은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해하며 AI 비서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자동으로 온도, 음악, 내비게이션을 조정합니다. 시트는 전 좌석 메모리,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 panoramic glass roof, 그리고 터치식 armrest 컨트롤이 제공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스물두 개의 스피커를 갖춘 Bang and Olufsen 사운드 시스템으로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완벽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회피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remote smart parking까지 모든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주행 정보를 전면 유리에 투사하여 보다 직관적이고 안전한 운전을 돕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